겁내 늙었지. 유부남이잖아, 유부남, 유부남.
조용히 해, 군대.
예비 유부남. 군대 애자야, 너는 안 갈 거 같니?
응, 난 이 년 이상 남았어. 안, 기모.
응, 너도 가는 거야. 어쨌든 가는 거야, 씨벌.
응, 지금은 안 가.
아, 씨발 진짜 잡아 멱살 잡고 존나 흔들고 싶다 이 새끼. 어, 박누나, 박누나도 디코 보고 있다. <laughs> 저리 가세요.
아, 디, 디코 오랜만에, 디코 오랜만에 하플 터졌네.
급식 취급 안 합니다. <laughs> 급식 취급 안 합니다. 급식님 꺼지세요.
앙, 기모띠?
아, 원장 선생님.
원장 선생님이에요?
원장 선생님. 효야 효? 효도 아니야?
어, 저거 효로, 효로 좀 읽어야 돼.
원장 선생님이에요.
원장 선생님. 그치, 효로 들리지?
뭔가 뭔가 발음이 세야 되네. 뭔가 바람이 빠져야 돼.
어, 세야 돼, 이거.
뭔가 바람이 빠져야 돼.
원장 선생님이에요?
은콩찡.
공양혈인이 좀 있으면 군대 가요. 박수를 쳐줘요.
이 씨발놈 진짜 입에서 욕나게 하네요. 개새끼야 <laughs> 진짜. 진짜 조사해야 되겠다 진짜 씨발 진짜. 박누나 아니 카톡 봤냐? 박누나 카톡 봤냐? 개웃겨 그거.
왜?
박누나 박누나 카톡 오진.
류인성? <laughs>
존나 웃겨. 아 개웃기네. 아 류형이랑
맞아요.
아 류형이랑 옵치나 아니 옵치래 스탄하러 갈까?
잘 가요. 자, 감나 누나랑 하면 돼요.
누나 남친이랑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너 솔직히 양심 있으면 커플 사이 껴서 게임 하고 싶냐?
어.
저기요?
뭔 상관이야? 나 어차피 급식이야.
급식이 다 캐리해주는 거 아니거든 미친놈아. <laughs> 미친 무슨 씨발 급식이 뭐 세계 최강인 줄 알아.
아, 이게 뭐?
유부남 전쟁이야.
잠깐만 기다려봐.
난 들어와.
그분이 오셨다. 매우 눈. 팡호크. <laughs> 미호크도 아니고 팡호크. <laughs> 매우눈 팡호크. 원피스를 본 사람이라 알 것이야.